안녕하세요. 카엔 대표 권동욱입니다. 자, 금일은 서울 영등포구 K5 dl3 차종의 전동 트렁크 시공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. 자, 금일은 개인적으로 조금 기쁜 일이 있어서 소개 잠깐 하겠습니다. 전국으로 해서 저희 카엔 협력점이 20군데 돌파했습니다. <laughs> 네, 제 개인적으로는 좀 큰 성과고, 그래도 고객님들이 그래도 이제 전문 장착점들을 좀 가까이에서 만나보실 수 있게끔 제가 최대한 노력하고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도 이제 방문 장착으로 해드리고 있지만, 그래도 주위에서 고객님들이 좀 이렇게 편하게 가셔서 이렇게 시간이 내가 된다, 그리고 시간도 되고 그 다음에 가까운 내가 시공점을 좀 알고 싶다 그러시면 제가 이제 이렇게 지정한 20군데 지정점들은 그래도 이제 고객님들이 믿고 가실 수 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어차피 그 구매를 밑에 보면 영상 아래에 보면 밑에 화살표가 있습니다. 누르시고 설명이라는 글들이 있는데요. 설명 글들 중에서 조금만 내려가시게 되면 구매 링크가 있습니다. 구매 링크에서 방문 장착 뭐 이렇게 선택해 주셔도 되고, 그 다음에 그 협력업체 방문해서 고객님 지역에 가까운 장착점 선택하셔서 그리고 이제 결제를 해주시면 고객님들은 이제 온라인에서 구매와 시공비까지 다 결제해 주시면 장착점에 가셔서는 비용 지불할 게 없으십니다. 차후에 구매하실 수 있는 거를 따로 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금일은 K5 전동 트렁크 시공 영상이기 때문에 고객님 그 차량에 가서 또 이제 전후, 시공 전후 어떻게 변경이 되는지 한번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서 뵙겠습니다. 자, 서울 영등포구 K5 dl3 전동 트렁크 시공하러 왔습니다. 고객님 차량에 도착했고요. 시공 전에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순정 버튼이 있습니다. 순정 버튼을 누르셨을 때 퉁 하고 이렇게 열리기만 하고, 닫으실 때는 여기에 보면 뭐 손잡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여기를 잡든지 아니면 여기를 잡든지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잡고 꾹 누르셨어야지만 됐습니다.
여기 보시면 스마트 키도 있습니다. 여기 열린 버튼, 이 버튼을 누르셨을 때 동일하게 이렇게 퉁 하고만 열리고, 닫으실 때는 이 버튼으로는 작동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손으로 이렇게 닫으셨어야지만 되었습니다. 실내에도 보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이렇게 누르셨을 때 퉁 하고만 열리고, 아무리 이 버튼을 누르셔도 닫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뒤로 가셔서 이렇게 잡고 내리셨어야지만 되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시공 이후에는 원터치로 해서 실내 스마트키, 순정 외부키까지 다 작동이 되시기 때문에 더 편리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변경되는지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. 자, 서울 영등포구 방문 K5 전동 트렁크 시공 마무리 되셨습니다. 그러면 시공 이후에는 어떻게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스마트 키에 보시게 되면 홀드 열린 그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1초, 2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열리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닫으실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1초, 2초 누르시면 트렁크 도어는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순정 외부 스위치, 이 버튼을 원터치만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열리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닫으실 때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을 원터치만 누르셔도 트렁크 도어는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실내에 보시게 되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. 자, 이 버튼을 여실 때는 원터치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열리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닫으실 때는 이 버튼을 1초, 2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차에서 내리실 때 트렁크를 이렇게 한 번만 누르셔서 여시고요. 그 다음에 트렁크에 가셔서 짐 정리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가실 때는 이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 스마트 키를 누르셔도 됩니다. 이렇게 외부 스위치, 그 다음에 스마트 키, 그 다음에 실내 세 가지 버튼 다 모두 다 호환되기 때문에 고객님이 편하신 버튼 아무거나 누르셔서 쓰시면 됩니다. 이제 편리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고객님 편하게 운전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카엔이었습니다.